안녕하세요. 하이영이에요. 오늘은 어, 편의점 신상 과자들, 빵, 뭐 라면 이런 것들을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먼저 티니핑, 캐치 티니핑, 초코핑, 페스츄리, 사과 애플, 빵. 어, 이 안에 띠부실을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개봉을 했고요. 이 페스츄리고 전에 한번 소개한 적 있죠? 어, 띠부실은 나중에 개봉을 할게요. 근데 뭐 보이네요. 오로라핑 같은데요. 그 다음에 피카피카 촉촉 치즈케이크 포켓몬 띠부실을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짜잔! 안에는 이렇게 이쁘게 프린팅된 피카츄 치즈케이크 있고 띠부실이 있습니다. 띠부실은 조금 이따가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번에 새로 나온 브롤스타즈 콘크림 소보루빵. 짜잔! 이렇게 소보루빵이 있고 띠부실이 있네요. 이렇게 크림이 어우 풍성하네요. 크림이 있고 띠부실은 잠시 후에 개봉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슈크림 납작 호떡.
이렇게 개봉을 하면 호떡이 나오고요. 띠부실은 잠시 후에 개봉을 할게요. 어, 호떡은 안에는 뭐 크림 같은 게 얇게 돼 있네요. 맛은 한번 볼까요? 부드럽고 촉촉하니 맛있네요. 다음에는 딸기잼 크림빵. 이렇게 띠부실이 나왔고요. 어우, 크림이 굉장히 이것도 넘치네요. 이런 식으로 크림이 풍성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포켓몬스터 빼빼로. 요번에 새로 나왔고요. 뒤에는 이렇게 돼 있고 요런 거고요. 이거는 띠부씰 그런 거는 없고요. 그 다음에 칸초, 이름이 새겨진 칸초 한번 뜯어볼까요? 내 이름을 찾아라. 과연 이름이 있을까요? 이런 식으로 칸초 포장지가 있고요. 한번 볼까요? 이름이 있는지. 이렇게 뭐 서희, 윤지, 선우, 예리, 태민, 주영, 시온, 뭐 이렇게 이름이 새겨진 칸초였고요. 자, 이제 띠부실을 개봉해 볼까요? 한번.
브롤스타즈 게임? 뭐 하여튼 잘 모르는데 굉장히 귀엽네요. 그 다음 모티스, 다음에는 서지 로보트인가봐요. 이렇게 세 가지 띠부실이 나왔고요. 브롤스타즈 빵에서는. 그리고 요거는 포켓몬스터 띠부실은 과연 뭐가 있을까요? 모크나이퍼 귀여운 게 나왔네요. 처음 보네요. 그 다음에 상당히 이쁜 티니핑 오로라핑 홀로그램이 있어서 굉장히 화려해요. 오로라핑. 그리고 어, 여기 이제 치카, 어, 치카 보틀 피규어, 먼작귀 보틀 피규어 이렇게 돼 있네요. 일 번. 어, 잠시만요.
요렇게 안에 사탕이 들어있고 상당히 귀여운 치이카, 그 다음에 우사기, 우사기도 뜯어볼게요. 귀여운 우사기, 뒷모습도 이렇게 꽁지가 귀엽게 돼 있어요. 우사기였고요. 다음에 하치와레, 요 대원에서 공식으로 수입한 거고요. 짜잔! 귀여운 토벌 원정대 하치와레, 귀여워요. 그 다음에는 어, 자이언트 바지락 라면, 여기에도 이렇게 랜덤 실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랜덤 실을 뜯어 볼게요. 이렇게 비닐 포장을 벗겼고, 과연 어떤 선수가 나올까요?
요 띠부실이 이렇게 롯데자이언트 들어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슛더미 K리그 축구, 이것도 역시 랜덤 띠부실이 들어있는데 열어볼게요. 이렇게 열었고요. 이렇게 랜덤 띠부실이 들어있습니다. 다음에 까망 짜장 볶음면 쿠로미, 여기에도 띠부실이 이렇게 들어있는데 뭐가 들어있을까요? 자, 뜯었고요. 이렇게 짜장라면, 오! 상당히 큰 귀여운 쿠로미 띠부실. 자, 개봉을 해볼게요. 오, 번쩍번쩍 이쁘네요. 띠부실 포장도 굉장히. 자, 개봉. 어, 홀로그램 띠부실이 굉장히 이뻐요. 야, 만족스러운데요. 그 다음에 롯데자이언트 띠부실은 아, 조금 별로네요. 뭐 유니폼이 나왔네요. 전준우 선수. 그 다음에 K리그 띠부실은 이호재 선수가 나왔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